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유튜브를 막 시작하게 된 음, 파자마 하유라고 해요. 근데 저는 거의 맨날 제 개인 채널로도 하겠지만 거의 파자마 람유랑 같이 할 거예요. 제 친동생인데 파자마 람유랑 같이 할 건데 파자마 람유의 목소리를 또 들어보셔야겠죠?
안녕하세요. 저는 파자마 람유입니다.
네, 이름은 진짜로 람유랑 하유가 아니고 그냥 이 닉네임 같은 거고, 파자마는 제가 실은 파자마를 갔다 와서 이 파자마 때 친구랑 가, 친구랑 게임을 하다 보다가 이런 이름을 닉네임을 짓게 됐어요. 그래서 파자마 하유로 했고 동생은 람유로 했습니다. 람유가 생각보다 이쁜 것 같아서 람유로 했대요. 그러면 저는 이걸 공지 영상으로 올렸고 이제부터 저는 이제부터 저는 개인 채널과 파자마 람유와 함께하는 채널을 많이 올리게 될 거예요. 그리고 저의 소감은 끝났고 이제 파자마 람유의 소감이 남아있네요. 하고 싶대요.
아니, 저는 파자마 람유인데요. 어, 카이에서 제가 좀 많이 영상을 좀 많이 올릴 거예요. 그거 보시고 제 얼굴도 볼 수 있어요. 보고 싶은 분들은 파자마 람유라고 치면 나올 거예요.
맞아요. 거기 비공개 영상은 없으니까 다 보셔도 돼요.
네.
제 얼굴은 안 나와요. 참고로. 저는 콰이를 안 해요. 그러면 이걸로 공지 영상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
안녕!
안녕!